네, 주니어 리딩 튜터 일이고요. 섹션 이에 오늘은 이 볼게요. 저, 여기 큐알 들으시면 발음 들을 수 있고요. 어, 하- 초등학교 입학하던 날 기분이 어땠나요? 라는 제목이 있죠. 그, 여기 어린아이가 뭔가를 들고 있고요. Children are often nervous on their very first day of school 이라고 돼 있죠. 첫 문장. on 앞에 한번 끊을 거고 아이들은 often은 종종, 자주 이런 말이죠. Nervous는 긴장한이라는 형용사고요. 얘는 비동사니까 동사고 아이들은 종종 긴장한다. 언제냐면 on their very first day of school. 학교인데 그들의 바로 그 첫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들의 첫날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들의 학교 첫날. 우리 일 학년 어, 입학할 때 가장 첫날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의 학교 첫날 종종 긴장한다. In Germany, 독일이죠. 독일에서 however, 그러나 however를 제일 앞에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중간에서 넣어서 약간 강조의 느낌을 넣었고요. 그러나 독일에서는 this day, 이날 하면 되죠. 이날은 이게 주어고 is fun, is가 동사예요. fun하고 exciting 한다라는 거죠. 재미있고 신이 난다라고 했고 여기 thanks to 앞에 끊어주세요. 우리 thanks to를 통으로 같이 외워주면 돼. because of처럼 어, 뭐뭐 얘는 뭐뭐 덕분에 약간 긍정적인 뜻이고요. 뭐 덕분에? 오래된 tradition 또 나왔죠. 오래된 전통 덕분에 재미있고 신이 난다라고 했죠. Children starting first grade in Germany. Starting은 동사가 될 수 없어요. 만약에 앞에 비동사가 있었으면 현재 진행이 되는데 동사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주어를 꾸미는 거야. 그래서 괄호를 치고 쭉 가보면 동사처럼 생긴 애가 여기 있죠. 그러면 동사 앞에서 막아서 여기까지가 이 주어를 다 꾸며요. 그러면 독일에서 first grade는 일 학년 이죠. 일 학년을 starting 하는, 시작하는 아이들은 요게 주어고 are given. 원래 give가 주다인데 이렇게 비동사의 피피 형태, 수동태로 오면 받는다라고 하시면 돼요. 반대의 뜻으로 받는다. Cone shaped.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콘 모양의 bags, 가방을 받습니다. 여기 아까 밑에 그림 자세히 보면 이게 이런 게 콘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콘 모양의 가방을 받는다. 여기서 안 끝났어. Full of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한번 표시 같이 해볼까? Full of는 뭐뭐로 가득 찬이란 말이에요.
School supplies는 학용품, 학교에서 쓰는 용품들 있죠? 학용품, toys, 장난감, 그리고 even, 심지어 캔디, 어, 사탕으로 가득 찬 콘 모양의 가방을 받는다라고 하면 돼요. 자, 단락 내려와서 This tradition is called. 이 전통은, 이만 넣으면 되죠. 주어를 꾸미니까, 어, 명사를 꾸미니까 이 전통은 is called. 비동사의 피피, 불린다라고 해주시면 되고 여기가 동사죠. School cone이라고 불린다라고 해요. 그래서 독일에서는 그냥 school cone이라고 이 전통을 부르기 때문에 여러분도 해석할 때 그냥 school cone이라고 불린다 하면 되고 it started, 그것은 과거 시작했다라고 해주시고 in 앞에 끊을게요. 어, 천팔백에 에스가 붙으면 천팔백 년대라고 했고 우리 연도에서 early는 초야. 천팔백 년대 초에 시작했다라는 거죠. According to. According to 앞으로 많이 나올 텐데 뭐뭐에 따르면 이죠. One story, 한 이야기에 따르면 끊어주시고 parents or grandparents, 부모님 또는 조부모님이 brought죠. 부모님 또는 조부모님이 주어가 되고요. brought가 동사죠. brought는 뭐의 과거? bring의 과거. 가져왔다라는 거. School cone을 끊어주시고 어디에 또는 어디로 하시면 돼요. 학교로 school cone을 가져왔습니다 라는 거죠. 얘는 to부정사의 to가 아니고 뒤에 명사잖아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로 어, 어떤 방향을 나타내는 거고 학교에 school cone을 가져왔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그들은 were hung, 비동사의 hang, hung, hung 피피형이라서 걸렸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게 동사야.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그것들은 school cone을 말해, 얘는 사람이 아니고 그리고 나서 그것들이 학교 콘 나무에 걸렸다라는 거죠. In 앞에 한번 끊어주시고 어, 학생들의 교실, 교실 안에 in이니까 교실에 있는 그 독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걸어 놓나 봐요. 학교 cone tree를. 그래서 학교 코, school cone을 걸 수 있는 나무를 준비를 해 놓는 거죠. 학교 교실 안에 어, 학교 cone tree 위에 걸렸다라는 거죠. 할머니, 할아버지나 또는 부모님이 그렇게 걸어줬다고. 그 다음 줄이 그어졌죠? When the tree was rife with cones. Rife with는 오른쪽 아래 보시면 filled with랑 똑같아요. 뭐뭐로 가득 찬.
그러면 나무가 어, 콘으로 가득 찼을 때라는 거죠. 뭐뭐 할 때. 콘으로 가득 찼을 때 끊어주시고 it meant. meant는 mean, 의미하다의 과거죠. 그것은 의미했다. 하고 that절로 접속사가 또 연결됐어요. 어, 이 that을 해석하는 건 아니야. 문장을 연결하는 애고 그것은 학생들이 were ready to attend school. attend가 출석하다죠. 그러니까 가득 찼다는 건 이제 입학생들이 다 올, 어, 다 올 준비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학교에 출석할 ready, 준비가 됐다는 것을 의미했다. 이거 순서 잘 보셔야 돼요. 다시 정리하면 녹색으로 해볼게. 나무가 어, 콘으로 가득 찼을 때 그것은 학생들이 학교에 출석할 준비가 됐다는 것을 의미했다. 의미했다로 끝나야 정확한 해석이 되겠죠. 그 다음에 so로 가서 그래서 그들은 could pick up. pick up이 뭔가를 따다, 과일 같은 걸 따다 이런 말이 있잖아. 그들의 school cone을 딸 수 있었다라는 거죠. On their first day of school. 학교 첫날에. 학교 첫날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어, pick up이 뭐 따다 하면 되고 음, 뭐 집다 해도 되겠네요. 그들의 콘, 어, 그들의 콘을 집을 수 있었다. 본인 이름이 써진 콘이 이제 나무에 달려 있었겠죠. 그 다음에 these special gifts 주어고요. make가 만든다. 학교의 첫날을 <clears throat> 다시 정리해서 보면 이 특별한 선물이 여기 전체가 목적어, 학교 첫날을 enjoyable event, 신나는 이벤트로, 그죠? 또는 즐거운 행사로, 즐거운 행사로 마지막에 만든다라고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 전통 덕분에 독일의 일 학년 아이들은 조금 덜 긴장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고 답 체크해 볼게요. 제목으로 알맞은 거 쭉 보시고 여기 school cones 두 개 다 나왔는데 어, 긴장한 나를 exciting하게 만드는 거 요거죠. 안전한 거랑은 전혀 관련이 없었어요. 그리고 TF 문제. 독일 학생들은 일 학년을 시작하는 첫날에 school cone을 받는다. 첫날 받는다고 했죠? 그 다음 school cone은 천팔백 년대 초기에 금지되었다.
시작되었다는 거죠. 틀렸고요. 과거 선생님이 school cone을 학교에 가져왔다. 선생님이 가져오신 게 아니고 부모님들이 또는 조부모님들이 가져왔다 했고 얘도 틀린 말. 그 다음 밑줄 친 the tree was ripe with cones가 의미하는 걸 우리말로 쓸 때 음, 그러니까 이게 직역하라는 게 아니고 나무가 콘으로 가득 찼다는 거는 아이들이 학생 학교에 다닐 준비가 되었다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학생들이 학교 다닐 준비가 되었다는 것. 이렇게 쓰시면 되죠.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 사 번 Children in Germany are given school cones on their 독일의 학생 어, 아이들은 받습니다. 학교 콘을, school cone을 그들의 언제? 학교 first day라 그랬죠. 첫날에. First day of school, which helps them feel less. 이거는 덜이란 말이야. 덜 긴장하게 하려고. Nervous. 덜 긴장하게 만드는데 도움을 주는 준다 요거죠. 여기까지요.